내일 아침에 가자, 오빠랑. 알았지? <laughs> 한 밤만 자고 가자. 알았지? <laughs> 응, 알았어, 알았어.
귀엽죠, 복순이.
아이고, 이뻐. 그만 핥아, 임마.
맛있어?
응, 오빠 다 익겠어.
손 떼봐.
<laughs> 이렇게 예뻐해주다가, 여러분 보세요. 예뻐해주다가 손을 딱 이제 안 만지잖아요? 딱 손을 떼잖아? 지금 놀랬어. 딱 떼잖아? 그러면 또 <laughs> 만져달라고.
만져달라고.
꼬리 흔드는 거 봐봐. 아이고 이뻐. 아 이뻐. 우리 무슨 아 이뻐. 아 이뻐. 아 이뻐 이뻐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오구 이뻐. 됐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이뻐. 끝이 없어. 끝이. 아 이뻐. 아 이뻐. 아 이뻐. 아 이뻐. 우리 복순 제일 이쁘다. 됐지 이제? 언제까지? 언제? 어? 언제까지 하라고?
이거를 한 100번 반복하는 것 같아.
언제까지? 무한반복이야, 무한반복. 응? 아이고 이뻐. 복순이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우리 복순이. 아이고 이뻐 이뻐 이뻐. 됐어. 끝, 끝. 언제까지 하라고? 복순아, 언제까지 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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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러다 밤새겠어.
응, 아이고, 이뻐. 알았어. 아이고 이뻐. 됐어, 됐다. 끝.
<laughs> 언제까지 할 거야?
<laughs> 언제까지?
아까 80명인데 지금 100명 됐어, 시청자.
이게, 얘가 왜 자다 일어나서 왜 이러지? 아이고 이쁘다, 복순이. 아이 이쁘다. 아이 이쁘다. 마사지 복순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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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죄송합니다.
복순이 마사지 해요. 조심하세요.
저기요.
복순이 마사지 해요.
언제까지? 복순 씨,
복순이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걸 좋아해. 운동을 많이 해서 평소에 다리 마사지 하고 됐다 이제 그만. <laughs> 됐지 이제?
만져달래.
또? 언제 끝나 복순아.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복순 씨.
아침에 일단 눈 뜨면 이거 해야 되고요. 아침에 눈 뜨면 예뻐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게 적당히 아이고 이쁘다 이게 잠결에 하다가 이제 딱 손을 떼면은 또 해달라고 또.
<laughs> 언제까지 해야 되지?
<laughs> 언제까지 해야 돼? 응? 언제까지 하라고?
됐어, 됐어. 응? 언제까지 하라고? 이제 그만해. 됐어.
어떡하지?
그래, 언제까지 하나 보자. 어? 그래, 알았어. 언제까지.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
언제까지 하나. 아이고, 이뻐, 이뻐. 어이구, 이뻐. 아, 이쁘다. 아, 이뻐, 이뻐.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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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 이뻐, 이뻐, 이뻐. 아이고, 이뻐. 오, 아파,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됐다, 이제. 됐어. 이제. 됐어? 됐어? 복순이? <laughs> 언제까지 해야 돼? 이거 누가 보면 녹화 영상 돌려놓은 줄 알겠어. 어? 참 5분 넘은 것 같아. 거의 한 10분 된 것 같은데?
응.
무슨 언제까지 해야 될까? 오빠가? 응? 오빠가 언제까지 해야 될까? 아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요.
언제까지는 없어.
아이고 예뻐라. 됐다. 그치 됐다.
어떡해.
<laughs> 어 진짜. <laughs> 언제까지 하라는 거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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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지금 12시 반이 다 돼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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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원래 12시까지만 라이브 하려 그랬는데.
어, 언제까지 해야 될까? 복순아? 어? 언제까지 이뻐야 돼? 어?
갑자기 자다 말고.
응, 자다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 이뻐요.
폼롤러 제 거에, 복순 언니 거예요.
아이고 이뻐. 자, 됐어. 진짜 됐어.
그만해, 복순아. 귀엽긴 너무 귀엽다.
어, 어. 사람들이 뭐라고 반응이 <laughs> 좀 어때? 계속 귀엽다고 하시나? 전 힘들어요, 여러분.
이 와중에 목욕까지 한 번만 해달라.
아, 안 돼, 안 돼. 그러면 바로 도망가.
복순, 자다 말고 일어났어.
그러니까.
10시 15분이야, 지금.
순아, 언제까지 예뻐해줘? 이 녀석이 엄마 얘기하니까 눈이 번쩍 떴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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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이, 우리 복순이 이렇게 사랑받는 법밖에 몰라요, 여러분. 사랑만 받아버릇해서,
이렇게 얼굴 쳐박고 있어. 예뻐해줘.
꼭 저한테 이렇게 예뻐해주면은 고개를 이렇게 탁 쳐박고 이뻐해달라고 이러고 있어요.
아, 예뻐. 됐지? 됐어, 됐어, 됐어.
아, 그만 좀 해.
어? 어? 됐어, 됐어. 어? <laughs> 됐어? 또? 또? 알았어. <laughs> 언제 끝날까?
어떡하지?
계속 해보지 뭐. 언제까지 하나 보자. 어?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언제까지 하나. 언제까지 하나 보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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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뻐.
지금 좀 기분이 좋아 보여요, 복순이.
자다가 갑자기 일어났어. 엄마 얘기하니까 눈이 번쩍 뜨여져가지고.
목욕까지? 목욕까지 한번 해주세요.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그럼 제가 유튜브를 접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복순이 엄마는 일산 집에 계시고 지금 여기 서울 복순 언니네 집이에요.
됐어, 됐다, 됐어. 또? 또? 언제까지 해야 돼, 복순아? 복순아, 언제까지 해야 돼? 응? 언제까지 하라고? 응? 복순이 지금 기분이 약간 좋아 보이는데?
음, 음.
눈이 번쩍 뜨였어. 자다가. 응, 복순아.
언제까지 해? 우리 자야 되는데 지금 우리도 자야 되고.
나도 졸려. 여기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지금 피곤하실 거라고. 그쵸, 여러분? 이제 그만할까요? 복순아, 오빠 피곤해.
어머, 얼굴이 살짝 나왔다.
왜?
미안. 살짝.
아이고, 예뻐.
우리 이제 그만할까?
예뻐요. 나 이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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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해야 돼? 응? 언제까지 해야 돼?
복순아 이제 그만하자.
언제까지 해야 돼? 됐어.
아,
언제까지 해야 돼? 응?
언니 힘들어.
응?
힘들어.
응. 아, 언제까지 예뻐해줘야 돼? 응? 언제까지 예뻐해줘야 돼? 여러분, 저는 이렇게 오늘 밤새도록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먼저들 주무세요. 됐다, 됐다.
먼저들 주무세요.
먼저들 주무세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오늘 밤에 잠 못 자고, 오늘 잠 못 자고, 됐지? 됐어?
<laughs> 고개를 막 다 갖다 대는데? 저는 오늘 못 자고 계속 밤새도록 이거 해야 되니까, 자, 피곤하신 분들은 먼저 주무세요.
이렇게 얼굴을 박고 있어. 귀 좀 봐. 복순아, 여러분도 만지고 싶으시죠?
요 귀가 아주 좋아. 귀 마사지 할게요. 귀 마사지. 귀 마사지, 귀 마사지. 귀 마사지. 벌럭 벌럭. 벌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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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럭. 됐다.
저 지금 되게 팔 아파요. <laughs> 이거 찍는 거.
왜 아파? 빨리 만지라는 거야?
채팅 좀 많이 읽어드릴게요. 복순이 궁디 팡팡 해주세요. 팡팡.
팡팡팡팡팡팡팡팡팡 팡팡팡팡 팡팡팡팡.
좋아한다. 복순이 좋아한다.
됐어.
어디까지 올라와?
잠깐만. 얘 갑자기 왜 자다 일어나서 신났어?
그러니까 갑자기 너무 텐션이 올랐어.
어? 응. 응.
복순이 설사똥 문 적이 있어요. 가끔 기름지게 먹으면.
가끔 해요. 응. 네. 이렇게 신났어. 이렇게 신났어. 짠짠짠. 복순 앉아. 앉아. 앉아 보세요. 진정해. 앉아. 진정하고 앉으세요. 진정하세요, 복순 씨. 앉으세요. 옳지, 옳지. 잠깐 기다리세요. 어휴. 엎드려. 복순이 엎드려. 복순이 엎드려. 복순이 엎드리세요. 복순. 앉아. 진정해. 진정해.
우리 앉아보자.
응. 그럼 따라오면 내려올 것 같은데? 복순아.
제가 지금 이거를 서서 찍느라 채팅을 잘 못 읽고 있어요. 죄송해요.
읽어줘. 나는 지금 못 읽고 있으니까 난 계속 이걸 해야 되거든. 아이고, 그래, 그래. 언제까지?
목욕하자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언제?
도망갈 것 같아요.
응. 짠짠짠.
됐다. 됐다 이제.
언제까지 할 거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언제까지 해야 돼, 정말. 언제까지 해야 돼. 응?
샌드박스 계약하기, 더 높은 연봉 회사 계약하기. 샌드박스? 샌드박스 왜?
샌드박스가 MCN이잖아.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그 뭐 유튜버들 관리해주는 뭐 기획사 같은 거지.
음, 음. 제일, 그, 복순 오빠는 어느 걸 갈 거야? <laughs> 가려나?
모르겠네. 샌드박스 계약하면 뭐 계약 조건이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네.
다들 샌드박스를 가라고 하시네. 복순이 평소에 누구랑 자나요? 복순이는 여기저기 방 왔다 갔다 하면서 자요. 혼자 자기도 하고요.
언제까지 이뻐해줘야 돼? 무슨 언제까지 이뻐해줘야 돼? 응?
복순아,
됐다. 됐어. 응, 됐어 이제? 이제 만족해? 이제 만족해?
된 거 같아? 아직 덜 만족스러워?
아직 덜 만족스러워? 더 해줘? 알았어. 진짜 힘들다. 음. 아, 언제까지?
힘들다.
지금 한 20분 넘은 것 같은데?
응.
언제까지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 먼저 주무세요. 저희는 이거 하다가 자야 되니까.
네. <laughs> 아이 귀여워. 벌써 2시간 반이 됐네. 저도 텐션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들 주무세요. 저희는 이거 하다 자야 되니까. 복순아, 복순아, 복순아.
여러분, 이제 여기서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됐지? 됐어?
너 이제 나한테 해달라 그러잖아.
<laughs> 아, 어제 너한테 해달라 그러는데 내가 안 해주니까?
<laughs>
<laughs> 진짜.
복순아.
여러분, 오늘 3만 기념 라이브 <laughs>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응.
저는 계속 이러다가 잘 테니까 먼저 주무시고 라이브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응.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무세요.
3만 구독자 감사합니다.
복순이 인사해.
오늘 라이브 여기서 끝. 복순아, 안녕! 안녕!
<laughs>
안녕! <laughs> 복순아, 안녕! <laughs> 갸우뚱한다.
응.
안녕히 계세요. 끄자.
응.